Hello, Henry. We are going to study page 78. Okay, story time입니다. 그림을 한번 보세요. Look at the picture. 어떤 그림 같아요, Henry? This is Ladybug. Ladybug가 지금 햄버거를 보고 있는 것 같고 여기로 빠지는 것 같죠? 그리고 뭔가 태양이 웃고 있고. 자, 먼저 sight word 먼저 볼게요. 오케이, See에다가 S가 붙었네요. 그래서 sees, 보다, sees, 보다, I see you 할 때 그거 기억나죠? 그 다음에 fall에다가 S가 붙었습니다. 그래서 falls. Fall 하면은 떨어지다. 한글 적을 때는 잠깐 동영상 멈추고 적으면 돼요. 떨어지다. 그 다음에 into. Into는 어디 어디 안으로. 물결 표시하고 안으로. 다시 해볼게요. 따라하세요. Sees, falls, into. Okay, let's read it. The bug sees a bun. Repeat after me. Okay, the bug runs. The bug falls into the mug. It's fun. Okay, Harry. 자, 여기 보면은 어플에 보면은 이거 스토리 타임 있죠? 스토리 보는 거 컨텐츠에 들어가서 이거 한번 보시고요. 넘어갈게요. 페이지 79. 자, 다 할 줄 알죠? Tracy 따라 쓰고요. Read it. 자, 따라 쓰고 읽어보는 거 해서 mom or dad한테 체크를 받으세요. 자, 이거는 다음 주에 할 거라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선생님이 나눠준 거 다른 거 한번 합니다.